그 다음 여기까지 왔죠. 한 코 건너뛰고 하나, 하나. 그리고 여기 한 코 건너뛰고 하나, 하나 걸어줄게요. 지금 보시면 걸 수 있는 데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있는 거 보이시죠? 이 코 건너뛰고 하나, 하나 걸어줄게요. 하나, 하나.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. 그럼 또 걸 수 있는 데가 이제 두 군데밖에 없죠. 하나, 하나. 계속 계속 공룡이 빙그르르 빙그르르 돌고 있어요. 또 하나 하나 해줄게요. 잘 찾아서 하나, 하나. 이 정도 꼬리 길이면 될까요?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요, 또 걸 수 있는 데가 두 군데 하나하나 있는데 한 코 건너뛰고 하나만 더, 한 코 건너뛰지 말고 하나만 더 걸 건데요. 이번에는 두 번 감아서 고리에 걸고 이 마지막 코를 같이 넣어서 이 고리를 한 코에서 한 코로 넣고 쭉 당겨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꼬리가 달립니다. 이 꼬리에 감지 않은 양말목 하나를 넣어서 앞쪽 고리에 같이 넣고 한 고리에 한 고리를 넣고 쭉. 그러면 꼬리가 좀 깔끔하게 마무리되거든요. 이 남은 고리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코바늘 없으면 손으로 해주시면 돼요. 다시 다시 다시.
숨길 때도 잘 감춰주셔야 티가 안 납니다. 그럼 짜잔! 공룡 몸이 완성됐습니다. 꼬리 더 짧게 해주시고 싶으신 분은 빨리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좀 짧게 되겠죠? 이제 다리를 만들어 줄게요. 얘는 잠시 옆에 두고 양말목 하나를 5번 감고요. 여기 4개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또 한 코에 하나씩 4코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또 한 코에 하나씩 4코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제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양말목 두 번 감은 거를 넣고요. 마지막 고리 같이 걸고 아래에서 위로 쭉. 이 방법으로 다리를 똑같이 4개 만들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발을 4개 만들어 주셨죠? 발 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지금 이렇게 된 매듭 보시면요. 이 매듭이 걸려있는 고리가 있잖아요. 이렇게 큰 고리. 그 고리에 이 매듭도 뒤로 해서 이렇게 같이 잡아주세요. 그리고 양말목 하나를 쏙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 다리가 걸리면 좋을 것 같은 위치에 얘를 걸어주시는 거죠. 이렇게 걸어주셨으면 한 고리에 한 고리 넣어서 쭉 당겨주세요. 쭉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두 번 감은 매듭이 걸려있는 큰 고리가 있잖아요. 그 큰 고리 이 매듭을 이렇게 뒤집어서 같이 잡아주세요. 그리고 감지 않은 양말목을 쏙 넣어주시고요. 다리가 걸리면 좋을 것 같은 위치를 찾아서 이쯤 매듭을 걸어주세요. 그리고 한 고리에 한 고리를 넣어서 쭉 잡아당겨주세요. 쭉. 반대편에도 똑같이 달아주셔야 돼요. 반대편 뒤집어가지고 이 매듭을 이렇게 뒤집어서 같이 잡고 양말목을 넣고 다리가 달면 좋을 위치에 뒤편 뒤집어서 좀 확인하셔서 걸어주세요. 그래야 똑같이 걸리니까 이쯤 걸면 좋을 위치에 양말목 걸어주시고 한 고리 한 고리 넣어서 쭉 잡아당겨주세요. 쭉 이쪽에도 매듭을 이렇게 같이 잡고 양말목을 넣고 발이 달리면 좋을 위치를 찾아서 자리를 선정하고 거기 양말목을 넣어서 한 고리에서 한 고리 넣고 쭉 잡아당겨준다. 자, 다리를 4개를 다 달았습니다. 그럼 얘네를 다 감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? 여기 아래에 코바늘을 콕 찔러 넣어서 이 남은 고리를 넣고 쭉 빼준 후에 얘를 한 번 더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. 그리고 쏙 집어넣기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발 밑부분에 넣어가지고 이 고리를 걸어서 발 밑부분으로 빼내세요. 빼내셨으면 다시 위쪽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고리를 걸고 빼주기. 그럼 안에 이렇게 알아서 고정이 잘 됩니다. 그럼 다리가 탄탄하게 달려요. 반대편에도 똑같이 해서 이 고리를 감춰주시면 됩니다. 아이고 아이고.
그러면 이렇게 공룡이 완성됩니다. 제가 사진으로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얘가 이렇게 잘 서 있거든요. 그것까지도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